안녕하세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한다고 하는데요. 노령연금 조기 수령은 최대 오 년 일찍 받을 수 있고 빠르면 오십 대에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연금을 수령하려는 분은 그만한 이점이 있어서 채택하는 것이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일찍 받으면 무엇이 이점이 있는지 여러분들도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힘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에 따르면 연금을 앞당겨 받는 분들이 팔십만 명을 넘어가면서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올 들어 조기 수령자의 수요가 확산되어서 올해 신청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두 명 중 한 명은 조기 수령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는 올해 연금 수령 기간이 육십삼 세로 일 년 늦춰졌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노령연금은 오십이 년까지는 육십 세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육십구 년생부터는 만 육십오 세 받을 수 있도록 늦어지면서 소득 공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소득 공백이 생기는 이유는 법적으로 은퇴하는 시기가 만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 오 년 정도의 소득 공백이 생겨서 그때는 소득이 전혀 없어서 생활비나 기타 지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금을 일찍 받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두 번째는 연금 수령액으로 생긴 돈으로 재투자나 더 여유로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일찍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 고갈이라는 이슈가 있어서 더 빨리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네요. 노령연금 조기 수령 제도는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십 년 이상인 자가 근로소득이 없거나 근로소득이 있으면 소득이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 사업소득과 근로소득 합산월 이백팔십육만 원 이하인 경우 조기 수령을 신청할 수가 있으며 조기연금 수령은 최대 오 년까지 일찍 수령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연금 수령은 국민연금공단에 방문하여 직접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고 아니면 국민전자 민원서비스의 홈페이지에서 연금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연금을 일 년 수령할 때마다 기존의 연금 수령액에서 육 퍼센트 감액되어서 오 년 먼저 받을 시 최대 삼십 퍼센트 감액되어서 연금 칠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네요. 국민연금을 시작한 분이 예순 살부터 국민연금을 받는다 해도 일흔두 살까지 오 년 늦게 받은 분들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먼저 받은 만큼 재투자나 행복한 여가 생활한 것 합치면 일찍 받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겠네요. 국민연금을 지급 개시일보다 앞당겨 받는 조기연금 수령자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도 국민연금 전국지사에는 조기연금 신청을 놓고 오가는 발길이 늘어나고 있으니 이런 추세는 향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십 년이 넘고 소득이 올해 기준으로 이백육십오만 천구십일 원 이하이면 법정 연령보다 앞당겨 최대 오 년을 앞당겨서 조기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이익도 있지요. 국민연금은 일 년 먼저 받을 때마다 육 퍼센트, 한 달을 당겨받을 때마다 영 점 오 퍼센트 감액됩니다. 월평균 소득에 이십 년 가입한 예순다섯 살의 가입자를 예로 보자면 정상적으로 수급할 때는 최초로 받는 연금액이 월 오십사만 원인데 일 년 앞당겨 받으면 월 오십일만 원으로 줄고 오 년 앞당겨 받으면 월 삼십팔만 원 줄어들게 됩니다.
이 연금을 앞으로 계속 이십 년 동안 받으면서 왜 이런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조기연금을 받으려 하는 걸까요? 조기연금을 받으면 일 년, 빨리 받으면 연 육 퍼센트를 적게 받는데요. 미리 받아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생활비로 사용하면서 더 여유 있는 삶을 누리고 남는 돈은 투자를 해서 더 큰 수익을 기대하는 경우입니다. 조사 결과 서너 가지로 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로 인한 실직이나 사업 실패, 건강 악화 때문에 최소한의 생계비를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수입이 없거나 적을 때 지금의 고비를 넘겨야 하니까 조기 수령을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국민연금을 당장 받아야 하는 이유는 하도 연금이 고갈된다고 떠드는 바람에 혹시나 나중에 못 받으면 두려움으로 못 받느니 조금 손해보더라도 지금 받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으로 결정한 케이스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건강보험자 피부양자 자격을 잃을까 싶어 일부러 금액을 적게 받는 조기연금을 신청한 경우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건강보험 부과 체계가 결정되면서 국민연금을 포함한 오 대 공적 소득 기준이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하향 조정되어 그만큼 강화되었습니다. 작년 구월부터 건강보험 피부양자 소득 기준이 연소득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공적연금을 비롯한 총연소득이 이천만 원만 넘어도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기 때문에 강제로 훨씬 더 많은 건보료를 내야 하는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데요. 그러면 건강보험료가 수십만 원으로 늘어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빨리 받는 대신에 조금 적게 받고 건강보험료 피부연자 자격을 유지해서 건강보험료를 아끼는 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요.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더 많이 다니면서 소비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요. 국민연금 조기 수령. 따라서 육십 세 이후에 소득은 없지만 미래의 자산을 처분해서 생활비로 사용하실 계획이신 분들은 조기연금이 유리하고 일정한 소득이 있는 분들은 연기연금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를 더 내는 것보다 차라리 연금을 적게 받는 것이 큰 이익이라는 계산이 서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의 조기 수급자가 늘어나면 당연히 국민연금의 고갈이 빨라질 수 있다는 우려가 더 커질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더 놀거나 투자를 목적으로 미리 받는 경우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일 년 일찍 수령할 때마다 기존의 연금 수령액에서 육 퍼센트씩 감액되어서 오 년 먼저 받는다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액되어 원래 연금의 칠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네요. 그럼 삼십 퍼센트를 감액받으면서까지 받을 만한 메리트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계산해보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한 분들이 원래 나이 받기 시작한 분들보다 약 십이 년 여섯 개월 정도 지나야 원래 나이 받기 시작한 분들보다 더 조금 받게 되는 것이네요. 예순 살부터 국민연금을 미리 받는다고 해도 일흔두 살까지는 오 년 늦게 받은 분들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먼저 받은 만큼 재투자나 더 행복한 여가 생활을 한 것까지 합치며 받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은 국민연금을 언제 받으실 겁니까? 먼저 건강 상태나 가치관 등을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모든 분들이 국민연금 혜택을 온전하게 받으실 것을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